오늘은 관계대명사 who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에 앞서서 관계대명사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관계대명사란 무엇일까요? 간단하게 관계대명사는 짧은 단어를 어떻게 바꿔줄까요? 긴 한 단어로 바꿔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한국말로 선생님이 먼저 예시를 들어볼게요. 짧은 단어를 긴 한 단어로 바꿔준다 그랬잖아요. 먼저 짧은 단어 철수, 하나의 명사가 있어요. 짧은 단어를 긴 한 단어를 바꿔줄게요. 피아노 치고 있는 철수. 어때요? 똑같이 철수를 말하는 거지만 차이가 보이나요? 짧은 한 단어가 긴 한 단어로 변했어요. 이렇게 짧은 한 단어가 긴 한 단어로 변할 때 관계사 who라는 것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지금 관계사 who를 사용해서 짧은 한 단어를 긴 한 단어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것들을 관계 대명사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who에 관련된 것만 배울 거예요. 짧은 한 단어를 긴 한 단어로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관계대명사는 문장과 문장을 어떻게 할까요? 연결해 줄 거예요. 그래서 연결을 하는데 그냥 연결하는 게 아니라 관계대명사 앞에 수식을 받는 명사, 즉 선행사가 누구냐에 따라서 관계대명사가 who 또는 that 또는 which로 나뉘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 알아보기 쉽게 which 스펠링을 좀 다시 쓸게요. which로 나뉘게 됩니다. 자, 선행사란 무엇이냐면요. 바로 이 단어예요. 내가 길게 만들고 싶은 단어. 길게 만들고 싶은 단어를 말해요. 그러면은 앞에 있는 선행사, 앞에 나온 선행명사가 사람일 경우에는 who, 사물이나 동물일 경우에는 which, 그리고 사람, 사물, 동물 모두 다 가능한 것은 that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the man. 이것은 남자이다. He teaches us music. 그는 우리에게 음악을 가르쳐 주신다. 그 남자가 the man 앞에 나온 the man이죠. 그럼 우리 이거 하나로 연결할 수 있어요? 어떻게 연결할 수 있을까요? 이분은 우리에게 음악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시다. 한 하나로 연결해 볼게요. 자, 앞에 긴 단어로 만들어주고 싶은 명사가 the man, 그 남자예요. 근데 그 남자가 어떤 남자예요? Teaches us music. 우리에게 음악을 가르쳐 주시는 남자래요. 그럼 앞에 나온 선행명사가, 즉 선행사가 사람이죠. 선행사가 사람일 경우에는 연결해주는 연결다리 관계사 뭐를 쓴다? Who를 사용한다. 그리고 선행사가 사람일 경우에는요. 앞에 나온 사람이 단수라면 뒤에 나온 동사도 현재형일 경우엔 이렇게 단수 동사로 바꿔줄 거예요. 그래서 끝에 s나 이에스를 붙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선행명사가 주어 역할을 해서 뒤에 관계사 뒤에 동사만 나오는 경우를 우리가 주격 관계사라고 합니다. 이런 경우는 뭐라 그런다고요? 주격 관계사. 주격 관계사는 관계사 뒤에 바로 뭐가 나온다? 동사가 나온다. 그리고 앞에 있는 선행명사가 주어 역할을 한다. 정도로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관계대명사 who에 대해서 알아보고, 알아보도록 할게요. Who는요, 선행사가 어느 경우에 나온다고요? 사람인 경우에 나온다고 했어요. 선행명사가 사람인 경우에 쓰는 관계대명사입니다. 주격으로 사용했을 때는요, 관계대명사 who를 쓰고 관계대명사 뒤에 바로 뭐가 나와요? 동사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주어 I, 동사 have, 가지고 있다. 무엇을? 친구를. 근데 그냥 친구가 아니라 이 단어를 길게 한 단어로 만들어주고 싶대요. 어떤 친구? 대전에 사는 친구. 이렇게 관계사가 있는 경우에는요. 관계사 뒤에서부터 이어서 해석을 끌어올 거예요. 자, 앞에 있는 선행사가 사람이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 관계사는 주격 관계사로 쓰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관계사 뒤에 바로 뭐가 나왔어요? 동사가 나옵니다. 주격 관계사가 a friend 단수이기 때문에 뒤에 나온 동사도 현재 시제에 맞춰서 s나 이에스를 붙여주었습니다.
그 다음 볼게요. She is, 그녀는 the boss, 나의 상사이다. 근데 그냥 상사예요? 길게 한 단어 상사예요? 길게 한 단어 상사가 될 거예요. 왜요? 관계사 who가 있으니까 연결다리가 있죠. 어떤 상사예요? Likes to work with me. 나와 함께 일하고 싶어 하는 상사이다. 이렇게 관계사를 사이에 두고 한 단어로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티나는 is 누구냐면요. The model, 모델이래요. 그런데 그냥 모델이에요? 아니면 길게 어쩌고 저쩌고 모델이에요? 어쩌고 저쩌고 모델이에요. 어떻게 알아요? 관계사가 있기 때문에 뒤에서부터 이어서 한 단어 who became famous recently. 최근에 유명해진 모델이다까지가 한 단어고요. 우리는 이 관계사를 보고 주격 관계사라고 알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앞에 나온 선행 명사가 있고 관계사 뒤에 바로 뭐가 나왔어요? 바로 동사가 나왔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요. 주격 관계사는 관계사 뒤에 뭐가 없다? 주어가 등장하지 않는다가 포인트예요. 말은 주격 관계사라고 하지만 이미 앞에 나와 있는 선행 명사가 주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관계사 뒤에는 주어가 없다. 조금 역설적이긴 하지만 이렇게 보는 게 구분하기 쉬울 거예요. 쉬울 거예요. 주격 관계사는 관계사 뒤에 주어가 없다. 바로 동사만 나온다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목적격 관계사 볼게요. 선행사가 사람일 경우에는 who나 whom을 써줄 수 있습니다. 자, 관계사는 길게 한 단어라 그랬죠? She, 그녀는 is 누구냐면 the girl. 어떤 여자이냐? who나 whom을 쓸 수 있고 뒤에 주어 동사 나왔어요. Who 또는 whom I like. 그러면 뒤에서부터 이어서 한 단어, 내가 좋아한 소녀이다. 이렇게 이어서 한 단어로 해석할 수 있겠죠. 목적격 관계사는 아이러니하게 뒤에 뭐가 없을까요? 관계사 뒤에 목적어가 없다. 선행사가 이미 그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번 목적어 있나 없나 볼까요? 주어, 나는 동사, 좋아한다, 목적어, 누구를? 없네요. 이미 목적어 역할을 선행사가 하고 있기 때문에 목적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사는 관계사 뒤에 주어 동사 나옵니다. 그 다음 예시 한번 볼게요. You, 너는 are 누구냐면 the one who 또는 whom I'm in love with. I'm in love with는 사랑에 빠지다죠. 그럼 이거 해석 어떻게 할까요? 뒤에서부터 끌어서 앞으로 한 단어, 그쵸? I'm in love with, 내가 사랑에 빠진 the one, 단 한 사람이다. 너는 내가 사랑에 빠진 단 한 사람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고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결국은 몇 단어? 길게 한 단어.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요 관계사는 주격이에요, 목적격이에요? 목적격이지요. 뒤에 주어 동사 나오고 목적어 없으니까요. 자, 이제 소유격 관계사 보겠습니다. 소유격 관계사는요, 앞에 선행사가 사람이건 사람이 아니건 무조건 whose를 쓸 거예요. 누구누구의라는 것을 대변하는 것입니다. 선행사가 사람이건 사람이 아니건 항상 whose를 쓸 거고요. 자, 소유격 관계사는 뒤에 무조건 명사 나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I, 나는 have, 가지고 있다. A friend, 친구를. 그러니까 whose가 나와 있으면 그 친구의가 되는 거죠. 해석할 때 그 친구의, 누구누구의, 그 친구의 아버지가 is a doctor, 의사인, 아버지가 의사인 친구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결국은 몇 단어? 길게 한 단어. 또 한번 볼까요? I, 나는 좋아한다, 소년을. 근데 어떤 소년? Whose니까 누구누구의, 그 소년의 머리가 굉장히 짧은, 짧은 머리를 가지고 있는 소년을 좋아한다. 길게 한 단어.